안녕하세요. 문화기자 주정자의 히스토리, 앗, 모란이, 앗, 사랑이, 앗, 과거시험 부정이. 지금부터 세종대왕신문 2021년 7월 21일자 글쓴이 주정자님의 글을 전해드립니다.
날씨가 푹푹 찌던 21일, 나는 오랜만에 집 밖으로 나섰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나의 강의는 모두 동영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다른 이의 강의도 인터넷으로 듣습니다. 야외 활동은 거의 멈춤 상태입니다. 내가 곧잘 찾던 박물관들도 한동안은 움직일 줄 몰랐습니다. 다행히 요즘은 예약제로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인원의 관람은 가능합니다. 그러나 여전히 도슨트들의 해설은 없습니다. 이 와중에도 눈길을 사로잡는 전시가 있습니다. 지난 7월 7일부터 국립고궁박물관에서 열리고 있는 안녕, 모란입니다. 나이 들면 꽃을 좋아한다고 했던가요? 답답한 일상에서 꽃이 너무 반가웠을까요? 고궁박물관 홈페이지에서 전시 안내를 보는 순간 찜을 했습니다. 그런데 보다 진솔한 속내는 중년의 나이도 답답함보다도 책 쓰기에 대한 열정입니다. 요즘 동료들과 함께 진행하고 있는 책 쓰기 주제가 모란입니다. 동양에서 모란은 모든 꽃 중 가장 으뜸으로 여깁니다. 화중지왕, 화왕으로 불립니다. 모란은 꽃이 양에 속하니 남성을 상징해 모를 썼고 꽃의 색깔이 붉어서 란을 썼습니다. 우리나라 전통 그림은 꽃을 주제로 한 게 아주 많습니다. 그중 조선시대 민화에 가장 많이 등장하는 꽃이 모란입니다. 모란은 홀로보다는 사군자와 함께 그려집니다. 그래서일까 화려하면서도 은은한 빛의 모란은 병풍의 운치를 더욱 깊게 합니다. 모란꽃의 상징과 의미는 종류만큼이나 다양합니다. 화중지왕, 절세가인, 북위, 임금 등을 상징합니다. 모란도는 왕의 권위를 나타내는 1월 오봉도에 버금갈 정도의 위상입니다. 가히 화중지왕이라는 이름에 손색이 없습니다. 이러한 모란이 지니고 있는 의미의 다른 문양들이 더해지면 훨씬 더 풍부한 상징이 만들어집니다. 모란당초문은 북위만대를, 모란수탈근 북위공명을, 괴성모란도는 북위장수를, 화병모란도는 북위평안을, 목련모란도는 부귀옥당을, 모란백두조는 백년해로를, 모란나비는 부부화합 등 그 상징하는 바가 수없이 많습니다. 모란꽃은 동양에서만 좋아했던 것은 아닙니다. 서양에서도 웨딩 플라워로 불리면서 결혼식 부케에 사용되었습니다. 서양의 화가 중에는 특별히 모란을 주제로 삼은 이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화가가 에두아르 마네와 빈센트 반 고흐입니다.
에두아르 마네의 작품, 작은 받침대 위에 놓인 모란 꽃병, 흰 모란 꽃가지와 화훼가위은 프랑스 오르세 미술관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빈센트 반 고흐의 물망초와 모란이 꽂혀있는 꽃병, 모란과 장미가 꽂혀있는 꽃병은 반 고흐 미술관과 크렐러 밀러 미술관에서 볼 수 있습니다. 조선시대를 대표하는 모란의 대가들은 남계우, 심사정, 신명연, 허련 등입니다. 이들의 작품은 이번 모란 전시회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모란에 관해서는 선덕여왕 이야기가 유명합니다. 당태종이 선덕여왕에게 모란도와 모란시를 선물했습니다. 지혜로운 여왕은 당태종이 배필이 없는 자신의 처지를 희롱하는 것이란 사실을 금방 알아챘습니다. 그 이유는 당태종이 보낸 그림에는 향기 없는 모란, 여왕에는 벌과 나비, 남자가 찾아들지 않는다는 내용이 표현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이야기는 시기는 다르지만 일연의 삼국유사, 김부식의 삼국사기, 박일량의 수의전에 나오는데 내용이 거의 비슷합니다. 그러면 모란은 정말 향기가 없는 꽃일까요? 아닙니다. 모란은 천향국색이라 하여 그 향기가 매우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향기가 없는 모란이라는 선덕여왕 일화는 맞지 않는 셈입니다. 한국사 최초의 여왕인 선덕여왕에게 화왕인 모란은 아주 잘 어울립니다. 어쩌면 모란 일화는 선덕여왕을 비하하는 당태종의 꾀를 간파한 여왕의 능력을 나타내고자 한 것은 아닐까요? 또 하나의 일화가 있습니다. 선덕여왕이 스스로 향기 나는 왕임을 만방에 알리기 위해 세운 절이 향기 나는 왕의 절이란 뜻의 경주 분황사입니다. 안녕 모란 전시에서는 향기 가득한 모란 꽃밭에서 모란 대가들의 작품에 푹 빠질 수 있습니다. 또 모란을 그린 청화백자, 모란무늬 가구, 각종 장신구 보관상자, 귀한 선물을 보낼 때 포장했던 모란 무늬 보자기, 모란이 그려진 가마, 모란병풍 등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순조의 둘째 딸인 보건공주가 혼례 때 입었던 혼례복도 만날 수 있습니다. 이 복식은 제작 시기와 착용자가 알려진 유일한 혼례복입니다. 조선시대 과거시험에서 부정행위가 있었을까요? 기록으로만 접했던 과거시험 부정행위의 증거를 이번 전시에서 만났습니다. 전시에서는 보건공주 혼례복 외에도 궁중 여성 혼례복이 한 점 더 있습니다. 혼례복은 겉감과 안감 사이에 종이심을 대어 옷의 형태를 유지했습니다. 이 종이심은 헌종의 비였던 효정왕후 50세 생일을 기념하여 열린 과거시험 답안지입니다. 옷 속에 든 과거시험 답안지는 부정행위의 근거일 수도 또는 재활용하는 조상의 근검절약 정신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답안지를 보면서 조선시대 과거시험 부정행위가 자꾸 떠오르는 것은 무슨 연유일까요? 전시회는 들어가는 입구에서부터 눈과 마음을 힐링시켜줍니다. 한 발 한 발 내디딜 때마다 바닥에 모란꽃들이 활짝활짝 피어나기 때문입니다. 어떤 모습일지 상상의 나래를 펼치고 싶다면, 정말 궁금하다면 고궁박물관의 안녕 모란 전시회를 꼭 가보길 권합니다. 앗, 갈 때는 꼭 앞서 예약을.
지금까지 문화기자 주정자의 히스토리, 앗, 모란이, 앗, 사랑이, 앗, 과거시험 부정이 의 2021년 7월 21일자 주정자님의 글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